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 새날에도 폭포수같이 감격과 감동으로 함께하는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매일 묵상 다섯 번째 날, 우리 찬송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양 드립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시편 5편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다. 아멘. 오늘 아침 묵상의 말씀인 시편 5편의 말씀도 다윗의 시가 되어집니다. 늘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었던 다윗, 하나님의 최고 대리 통치자로 충성하였던 다윗이지만 그의 삶에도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결코 다윗의 삶이 순탄한 삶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난과 환난, 아픔의 삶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이 빛나고 영광스러운 것은 그런 고난과 환난의 삶 가운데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다윗은 심각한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만한 자들이 다윗을 위협합니다. 행악자들이 다윗을 미워하고 거짓말하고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들이 다윗을 대적하며 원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입을 열 때마다 다윗과 그 정책들, 그 리더십을 비판하고 비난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을 도와주려는 것이 아니라 긁어서 부스럼을 만들고 작은 일도 부풀려서 흠이 되게 하고 문제가 되게 합니다. 그 자리에서 끄집어 내리려고 했던 것이죠. 모든 일에 사사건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조롱과 비난을 퍼붓습니다. 도무지 이해하려거나 용납해 주려는 마음이 일도 없습니다. 언제나 반대요, 위협이고 비난입니다. 이 사람들 때문에 사실 참 어렵고 힘든 삶을 다윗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는 이런 일들이 없습니까? 아니죠. 분명히 있습니다. 그 크기나 무게가 다를 뿐, 모양이 다르고 이유가 다를 뿐, 그리고 그 강도가 다를 뿐 누구에게나 이런 고난과 환난, 애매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오해에 의한 답답한 일들이 반드시 있죠. 차마 넘기기 어려운 비난과 무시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며 이 위기들을 극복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참 잘하는 것일까요? 이러한 상황을 만난 다윗은 그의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본문 1절과 2절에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러분, 그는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언제 기도했을까요? 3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침에, 우리 같으면 새벽에 오직 주님과만 대면하여서 주님과의 조용한 시간, 하루를 여는 첫 시간에 주님께 낱낱이 고하며 아뢰며 기도했습니다. 그것도 7절에 보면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다. 즉 주의 전에서 그리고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던 거죠. 시편 109편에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여러분, 미국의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그러면 미국의 대부분 사람들이 링컨을 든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존경받았던 이 링컨에게도 정적이 있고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이 링컨을 경멸한 사람이 에드윈 스탠톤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스탠톤은 링컨 대통령의 정책을 늘 비난하고 맹비난했습니다. 또한 링컨을 향해서 비천하고 교활한 시골 촌놈이라고 불러댑니다. 또한 스탠턴은 링컨 대통령에게 오리지널 고릴라라고 별명을 붙이기도 했는데, 그러면서 아프리카로 고릴라를 잡으러 갔던 원정가 두 차일류를 참으로 어리석은 짓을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미조리 스프링필드에서 아주 쉽게 그 고릴라를 만날 수 있는데 아프리카까지 갔다는 거죠. 근데 이때의 고릴라는 링컨을 두고 한 말입니다. 그러나 링컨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링컨은 그 악랄한 정적 스탠톤을 국방부 장관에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링컨은 스탠톤을 최대한 예의를 갖추어서 대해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시간이 몇 년 흘렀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텍사스 어느 극장에서 저격되어 쓰러졌을 때 이 스탠톤은 이 링컨의 죽은 모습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까지 이 세상이 가졌던 통치자 중에 최고의 통치자가 여기 누워 있다, 그런 고백을 하며 대단히 슬퍼하고 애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통한 사랑의 인내가 결국 승리를 만듭니다. 다윗이 보여주는 것처럼 그러한 때조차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낙담하거나 섭섭해하지 않고 오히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하려고 기도하며 사랑의 인내로 나갈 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영광으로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평안을 얻을 뿐만 아니라 기쁨을 얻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져나가서 기도하고 사랑의 인내로 기다리며 주의 역사를 기대하는 시간, 그 시간이 길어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오늘도 신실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사랑의 인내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으로 나가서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 곤란과 곤고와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다윗을 바라봅니다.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나는 기도하나이다 고백하며 오직 주께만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 그 은혜를 간구하는 다윗, 그리고 승리했던 다윗, 오늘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주 앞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주께 고백하며 그 평안과 기쁨과 구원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내 안에 주님의 성품을 주셔서 사랑의 인내로 끝까지 승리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환난과 고난의 때조차도 주님의 십자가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 오늘 누군가에게 위로자가 되고 격려자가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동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짱입니다.